안녕하세요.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 오늘은 소요리문답 가정예배 열여섯 번째 시간으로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찾아볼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십사 장 육 절, 그리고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 그리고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과 십팔 절, 이사야서 구 장 육 절, 로마서 구 장 오 절, 히브리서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미 잘 아시다시피 오늘 질문에 대한 대답이 이 말씀 안에 있는데, 오늘 질문은 뭐냐면 스물한 번째 질문으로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자들의 구원자는 누구십니까? 입니다. 구원자는 누구시죠? 바로 오직 하나님의 아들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한 답에 대한 설명이 바로 이 말씀 안에 있는데 그 설명을 먼저 들어봅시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자들의 유일한 구원자, 어떤 구원자? 유일한 구원자예요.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뿐인데, 그래서 왜 유일한 구원자가 주 예수 그리스도인지 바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십사 장 육 절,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에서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자임을 먼저 설명해요. 왜 그러신지는 우리가 다음 주 말씀에 살펴보게 되는데, 다음 주 말씀이 인간으로 오신 죄 없으신 예수님입니다. 바로 죄 없으신 예수님이기 때문에 우리를 위한 유일한 구원자가 되실 수 있다는 것을 다음 주에 설명하고, 오늘은 유일한 구원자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성경의 말씀을 우리가 먼저 살펴봅니다. 그리고 그는 영원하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내용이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과 십팔 절, 그리고 그분이 사람으로 오셨다는 것이 이사야서 구 장 육 절과 로마서 구 장 오 절, 그리고 그분이 그 후로 한 가지 위에 뚜렷한 두 성품이 있는 것으로 사람, 하나님이시요 사람이며 영원히 그러하시다. 즉 참 하나님이시며 참 사람이심을 가르쳐주는 것이 히브리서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을 우리가 살펴보기에 앞서 오늘 암송할 말씀 먼저 하나, 한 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무엇을 얻게 하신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것은 바로 사랑의 조치였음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들어가기에 앞서 지난주 말씀을 잠깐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우리는 죄와 그로 인해 비참한 상태에 처해 있는 우리에게, 우리가 어떠, 어째서 비참한 상태에 처해 있죠? 바로 하나님과의 교제가 단절되었고 소망이 없는 삶을 살고 죽음의 공포가 있으며 영원한 심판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비참한 상태예요. 근데 이런 비참한 상태에 있는 우리에게 은혜로 우리를 선택하시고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예요. 거룩하고 흠없게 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거룩함으로 인도하시고 회복시키셨어요. 우리의 죄를 누구에게 전가시킴으로? 예수 그리스도에게 전가시킴으로 우리를 깨끗하게 하셨어요. 흠없게 하시고 뭐 하셨어요? 자녀 삼아 주셨어요. 우리를 양자로 삼아 주셨고 은혜와 영광과 풍성함에 들어가게 하심을 배웠습니다. 이것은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대속으로 우리가 죄사함을 받은 것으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 바로 이 은혜의 역사가 무엇이에요? 구속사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구속사적인 내용을 성경을 통해서 확인하는 것을 배우고 있어요. 그것이, 그것을 가르쳐주는 것이 바로 소요리 문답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내용을 봅시다. 오늘 내용은 첫 번째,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을, 백성의 구원자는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자, 먼저 어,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설명해주는 말씀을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우리가 암송 말씀으로 읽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은 누구를 통해서 나, 나타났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게 하심으로 우리의 사랑을 확증시키셨어요. 그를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얻어요? 바로 영생을 얻어요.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뭐 얻게 하는 거예요? 영생을 얻게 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구속사의 은혜예요. 구속사의 내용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좀 여담이지만 항상 강조하는 거, 구속사의 능력 있는 일꾼을 양성한다, 양, 양육한다고 얘기해요. 항상 우리는 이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구속사의 능력 있는 일꾼은 무엇을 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랑하심으로 예수님을 보내서 우리에게 영생 얻게 하셨다는 바로 이 말씀의 내용을 고스란히 가르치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모습이고 우리가 구속사의 능력 있는 일꾼으로 해야 되는 내용이에요. 자, 계속해서 보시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누구로 말미암지 않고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오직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에요. 자, 오늘 이 말씀이, 이 말씀이 바로 이 제목을 하나님의 아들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잡은 이유예요. 자주 얘기하지만 많은 사람들에게, 많은 종교에는 항상 무엇이냐면 구원론이라는 게 있어요. 인생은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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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원을 받는다. 이 구원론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론과 비슷한 점이 없잖아 있어요. 그들에게도 누군가의, 누군가가 와서 그들을 구원하는 그 일을 해요. 그것이 종교마다 있어요. 불교에서는 부다고, 뭐 이슬람에서는 마호메트고, 각자가 뭔가가 있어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아, 우리가 이건 철학적인 사고에서 시작한 건데, 플라톤이 생각하는 이데아라는 어떤 절대 선이 있고 한 절대 신이 있어요. 그 신으로부터 모든 것이 파, 파, 파생되었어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하나님이라고 하자. 예, 절, 모든 종교는 뭔가 누군가로 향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이라고 하자. 그렇다면 이것을 우리가 이런 철학적인 사고로 살펴보면은 어떻게 되느냐? 기독교에는 예수님이 있는 거고 다른 종교에는 각자의 메시아가 있는 거다. 그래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은 각각의 메시아를 믿는 것으로 이어진다, 이루어진다. 그래서 기독교는 예수님을 믿어야 되고, 불교는 부처를 믿어야 되고, 이슬람은 마호메트를 믿어야 되고, 다른 종교는 뭘 믿어야 되고, 이 뭐 우리나라에 있는 토속 종교는 정도령을 믿어야 되고, 뭐 각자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하나님께로 이르는 여러 가지 길 중에 하나다. 하나님께 이르러야 되는 건 동일하지만 그 길은 여러 개가 있을 수 있다. 이것이 바로 요즘 이 종교권 내에서 어 뭔가 그들의 교리를 통합하고 싶어서 만든 내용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 내용을 받아들이지 않아요. 왜 받아들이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고 분명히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오직 한 분 메시아, 한 분 하나님과 화해할 수 있는 단 한 분 누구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다음 주의 내용이 굉장히 중요해요. 다음 주의 내용을 우리가 바로 이해하면은 왜 타 종교에서 얘기하는 이런 한 하나님께로 이르는 다양한 길이 있다는 주장이 왜 틀린지를 알아요. 왜 틀린지를 알아요. 자, 계속해서 봅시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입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나니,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이 철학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하나님은 모르겠어요. 그거는 그들이 만들어낸 허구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그 하나님께서는 자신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하고 있냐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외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이름을 주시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이 설명을 보시다. 이 은혜를 줄 수 있는 다른 분은 없습니다. 왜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세주가 될 수 있는지는 다음 과에서 더욱 자세히 살펴볼 것입니다. 다음 과가 뭐라고요? 인간으로 오신 죄 없으신 예수님. 인간으로 오시고 죄가 없으셔야 돼요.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것은 오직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유일한 길이며 변하지 않는 영원한 계시인 진리이며 영생을 주시는 생명이십니다. 이것은 요한복음을 통해서 구약 선지자와 세례 요한이 증거한 것입니다. 요한복음에는 이 내용을 너무나 우리에게 잘 가르쳐주고 있어요. 본문 말씀처럼 예수님도 증거하셨고 사도들도 증거한 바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 보고 있는 요한복음 말씀이 예수님이 직접 증거하셨고 사도행전에는 사도들이 이렇게 증거했음을 우리에게 기록하여서 보여주고 있어요. 자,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도 보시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계속 얘기합니다. 중보자는 단 한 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이 구원을 이룰, 이룰 수 있는 하나님은 오직 유일한 여호와 하나님이시며 그 사이의 유일한 중보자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볼 때 분명히 기억해야 되는 것은 예수님은 분명 사람이시며 분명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핵심적으로 짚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다음 주 말씀과 이 앞으로 오는 예수님에 대한 바른 이해를 우리가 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참 하나님이시며 참 신이시요 참 사람이신 참 사람인 신인 양성을 가진 바로 예수님이란 겁니다. 왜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자가 될 수밖에 없을까요? 이것도 우리가 다음 주 내용으로 확실하게 더 배우게 됩니다. 왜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을까요? 그것은 오직 예수님만이 참 하나님이시요 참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왜 그런가는 다음 시간에, 우리가 다음 시간이 굉장히 오늘 말씀과 연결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을 성경이 어떻게 가르쳐주고 있는지 살펴봅시다. 예수님은 신성도 있고 인성도 있어요. 이것이 신비며 놀라움이에요. 이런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런 분이어야만이 우리의 죄를 속죄할 수 있어요. 죄가 없으시고 하나님의 공의를 충족하는 피 흘림의 제사를 지내는 유일한 제물 되시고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그래서 다른 이로서는 안 돼요. 다른 이름으로서는 안 돼요. 하나님의 공의를 충족시킬 수 없고 하나님의 사랑을 충족시킬 수 없어요. 다른 이로서는 안 됩니다. 자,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을 봅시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복음 일 장, 일 장 십팔 절 말, 마저 읽겠습니다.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나셨느니라. 그래서 예수님은 누구시에요? 바로 하나님의 임재하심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분이에요.
요한복음은 하나님의 신성과 인성을 가장 잘 가르쳐준 말씀입니다. 특히 일 장 일 절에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고 시작하면서 이 말씀이 예수님이시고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창조 전부터 계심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계신다고 일 장 십사 절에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되었어요. 하나님을 바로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그래서 이 땅에 오셔서 한 일이 뭐예요? 바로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바로 해석해 주셨어요. 다른 사람들이 잘못 해석하고 잘못 믿고 있는 거 오직 하나님만이, 하나님 대신 예수님만이 이 부분을 바로 가르쳐 줄 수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바로 생각해야 되는 게, 혹자들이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예수님이 안식일을 어기지 않았느냐? 예수님이 율법을 어기지 않았느냐? 여러분들, 이 부분에 내가 어 그렇지, 성경에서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었고 그 부분에 대해서 그렇게 우리가 판단할 수 있지, 이렇게 얘기하면 큰일 나는 게 되는 겁니다. 이것은 성경을 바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왜 보내셨는지 이해 못하는 거예요. 왜? 만약에 예수님께서 율법 안에서 죄인 되었으면 우리의 죄를 대속해서 죽을 수가 없어요. 죄인이 어떻게 죄인의 죄를 용서해요? 오직 죄가 없으신 예수님만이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실 수 있었어요. 그래서 성경에서 가르쳐주는 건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뭐 하시는 거예요? 바로 이 율법을 제정하신 삼위일체 하나님으로서 이 율법의 본질적인 의미를 바로 해석해 주는 거예요. 마치 뭐처럼 우리가 헌법에 대해서 헌법의 해석을 헌법 재판관들에게 물어보는 것처럼 그들은 집단 지성을 통해서 이것을 해석을 하지만 하나님은 제정하시고 지혜가 넘치시고 능력이 넘치시기 때문에 이 부분을 우리에게 정확하게 설명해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율법을 어기신 것이 아니라 율법을 바로 해석해 주시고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을 가르쳐 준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돼요. 예수님을 죄인 취급하는 사람들에게 동조해서는 안 돼요. 그것은 성경을 바로 보는 것이 아닙니다. 자, 이사야서 구 장 육 절을 봅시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자, 분명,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이사야서에도 이미 구약에서 예언된 내용이 무엇입니까? 그에겐 두 성품이 있다는 거예요. 이미 한 아기가 낳았다는 것은 육체를 얘기해요. 그리고 그들이 우리에게서 낳았다는 것은 육신을 입은 걸 얘기해요. 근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모자라 모사라. 뭐라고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하나님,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입니다. 육신을 입었지만 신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자, 로마서 구 장 오 절은 굉장히 심각한 말씀인데 그들이라는 건 바로 이스라엘 민족이에요. 로마서 구 장 말씀은 사도 바울이 자신이 대신 벌을 받더라도 우리 민족이 이 구원의 은혜를 누렸으면 하는 말, 마음으로 이 말씀을 하는 가중에 이제 구 장 오 절이 나타나요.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그, 즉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들은 이스라엘 민족들의 것이에요. 그들의 조상이에요. 그래서 육신으로 하면 그 그리스도가 그들에게 나셨으니, 그래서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도 그들에게 속한 거예요. 근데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에 찬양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그래서 그들의 조상들에게 났으니 육체를 입은 그들의 소유인데, 인간들의 인간인데 동시에 뭐라고요? 세세에 찬양받으실 하나님이시라고요. 구약의 이사야서 말씀에서도 한 아기가 태어났는데 사람이에요. 그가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이 영존하신 아버지 평강의 왕이라고 하셨습니다. 즉 참 사람이며 참 하나님이 되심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바울 사도도 로마서를 통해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육신으로 나셨지만 찬양받으실 하나님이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사람이 되셨다는 걸 우리에게 분명히 얘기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 우리가 다시 한번 강조하는 것이 무엇이에요? 바로 사람이시며 하나님이시고 영원히 그러하시다는 거예요. 영원히 그러하시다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천국에 올라가서 예수님을 바라볼 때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히브리서 칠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을 봅시다. 예수님은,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라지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속, 구원하실 수 있으니 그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 그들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우리의 대제사장 된 예수님은 영원히 계세요. 영원히 참사랑과 참신이신 모습으로 우리와 함께 하세요. 그건 천국에서 우리가 만났을 때도 바로 그런 분이란 거예요. 영원한 증표가 되고 영원한 제사가 되고 영원한 제사장이 되시는 거예요. 이 놀라운 은혜를 우리는 이 땅에서도 천국에서도 경험하게 돼요. 그리고 예수님의 구원의 효과는 영원한 것입니다. 부활하셔서 영원히 하나님 우편에 앉아 왕으로 통치하시고 계시며 우리를 위해서 항상 기도하고 계십니다. 자, 그렇다면 질문입니다. 예수님 외에 다른 사람이, 다른 사람이나 십자가 구속 외에 다른 방법으로 구원받을 길이 있나요? 없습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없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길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왜 그런 것일까요? 왜? 왜? 첫째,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유대인들이, 우리가 로마서를 이제 이 승리하는 삶과 같이 보고 계시는 분들은 올해 이제 다다음 달부터 유월 달부터 로마서를 보게 되는데, 로마서에 분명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요. 유대인들은 하나님께 언약을 받은 언약을 받은 장자들이었어요. 복음의 장자들이었어요. 복음을 먼저 소유한 자들이었어요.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바로 보지 못했어요. 그래서 다른 길을 주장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믿는 사람이건 믿지 않는 사람들이건 그들이 받아들이지 못하는 이유는 첫째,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기 때문이에요. 둘째, 다른 길을 원하기 때문이에요. 즉, 자기 욕심 때문이에요. 나는 이런 구원을 원하는 게 아니거든. 나는 내가 원하는 구원은 이런 게 아니거든. 영생 얻는 거 중요한 거 아니거든. 난 이 땅에서 잘 되는 것이 나에게 내가 볼 때는 구원이거든. 나는 잘 살다 죽으면 나는 그것이 구원이라고 생각하거든. 이런 식으로. 잘 사는 것이 자기의 기준인 것처럼 다른 기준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각자가 원하는 다른 구원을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다른 길을 원하기 때문이에요. 다른 길을 원한다는 건 동시에 다른 방법을 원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영생, 하나님이 창조 때부터 계획하신 영원한 자녀됨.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그것을 먼저 바로 알아야 돼요. 결국 우리는 무엇으로 귀결돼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경험하는 걸로 귀결돼요. 그래서 우리는 더더욱 무엇을 해야 돼요? 말씀 중심적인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에게 기도를 부탁하고 싶은 것은 우리가 선줄로 생각하면서 말씀에 대한 열정과 말씀으로 하나됨이 없으면 교회는 분열되고 내 신앙은 내 의를 위한 것이 돼요. 그것은 정말 불쌍한 길이에요. 우리는 열심을 내어서 믿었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길이 아니었어요. 그것처럼 불행한 것이 어디 있어요? 그것처럼 불쌍한 것이 어디 있어요? 우리는 항상 말씀 중심으로, 특히 예수님을 아는 지식에 대해서는 말씀이 가르쳐주는 걸 반드시 따라야 됩니다. 성경이 가르쳐주는 방식, 왜 성경이 가르쳐주는 방식과 다른 예수님을 얘기한다는 것은 예, 오히려 멸망의 길뿐입니다. 너무나 많은 유혹들이 현대사회에 있어요. 우리는 말씀으로 굳건히 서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과 지혜의 충만함 속에서 구속사의 능력 있는 일꾼으로 쓰임받는 우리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들, 그리고 강성성경연구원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소요리문답 내용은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